2월 16일부터 22일까지 한 주간 날씨입니다. 주말까지는 반짝 추위가 예상되는데요. 주말 계획 세우실 때 추위를 감안하셔야겠고요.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충청남도, 전라도, 제주지방으로 눈 소식도 있습니다. 그럼 좀 더 자세한 주간 예보 함께 보시죠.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서해상의 눈구름대가 활발하게 만들어지겠습니다. 때문에 충청남도와 전라남북도, 제주도에 눈이 오겠고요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지만 후반에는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습니다. 주말까지 다소 춥다가 다음 주부터 다시 풀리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지만 후반에 조금 높겠습니다. 강수량은 평년보다 충청남도와 전라남북도, 제주도는 많겠고 그 밖의 지방은 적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